소름끼치는 최근 구글 AI 이미지 수준. 구글이 3일 전 공개한 AI 이미지 생성 모델 나노바나나2가 현재 엄청난 화제인데 지금부터 나노바나나2로 생성한 이미지들을 살펴보자. 짱구집 모양 advent calendar 만들기, 명탐정 코난 미니어처 패키지 만들기, 입은 옷 그대로 옷걸이 피규어 만들기, 화장품 연출 컷 그대로 적용, 컬러 변경, 케이크 인물, 컬러, 문구 변경, 역사적 사진들도 컬러화 해보자. 격침되는 항공모함 1944년, 부산 문현교차로 1987년, 카미카제 특공대 부대원들, 피격된 항공모함 1945년, 조선시대 아이들, 장제스, 루즈벨트, 처칠 1943년, 루즈벨트와 연합국 대표들 1942년, 현실과 가상을 구별할 수 없는 시대가 왔나 보다.